안녕하세요.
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렇게 생긴 울망울망한 눈망울을 가진 랍테일 gecko. 지금 매장에 원래 엄청 많이 있었는데 거의 다 분양을 나가가지고 사장님께서 새로운 아이들을 이렇게 데려오셨어요. 그래서 이 친구들 세팅하는 거 영상 찍어볼게요. 지금 미리 세팅을 해줘가지고 딱 다섯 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, 이 친구들 생긴 거 보시면 되게 하, 정말 어떻게 생겼죠?
못생겼네요.
<gasps> 얘네 눈망울 보시면은 되게 막 그렁그렁 눈물 맺혀 있는 것만큼 이렇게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.
통창 몇
그리고 개체마다,
없지 않아 거기가? 사슴머리 없지 않아?
개체마다 발색이 조금씩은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, 어, 인터넷 주문으로 시켜도 괜찮지만 그래도 눈으로 보고 데려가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는 이유가 말씀드렸듯이 발색이 다 달라요. 이 친구는 다리랑 지금 등 부분이 하얗게 돼 있죠. 이런 친구도 있고. 들어가자. <laughs> 귀여워. 아, 진짜 작아요. 어,
아까 그 암탉한테 맞는 건 얘라고?
아니, 보셨어요?
응. 사실상 근데 얘는 괜찮긴 한데
이 친구는 방금 그 친구보다 조금 더 어둡네요.
어, 한 이 정도 된다. 어. 사실 그 가격대는 어차피 번식이 없다 그래.
어, 귀여워. 어두워가지고 여기 보시면 점점점 이렇게 하얗게 박혀있는 점들이 더 하얘 보이는 것 같아요.
그건 맞는 말이긴 해. 비싸게 되는 건 얘는
외계인 같이 생겼는데.
칭찬이죠?
칭찬이죠.
아, 그죠. 외계인 좋아하시나 봐요.
사실 말씀하신 삼, 사십만
어, 네.
그렇구나.
원대는 진짜 쩌는 엄청 많거나 사실상 그 번식이 바로 가능한데 그 가격에 분양할 사람이 없긴 한 거야.
네, 이 친구는 여기에 넣어둘게요.
네, 그냥 그런 거예요. 엄청 맛있고 몸도 몸에도 좋고 그리고 보기에도 좋은 걸 엄청 생각하는 거예요.
얘네가 먹을 게 만약에 없어가지고 막 좀비 사태 같은 거 발생했을 때 뭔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어요.
네.
막 젤리 같이 생겨가지고.
어, 그런 사실 없다 이거야. 그냥 개인 분양에서도 없는 거거든요.
<laughs> 다리 찢기.
네, 그래서 아마 한 최선이 한 이 정도 선이지 않나.
파충류가 키울 때 되게 재밌는 게 얘네가 생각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어, 뭐라 해야 되지? 편한 자세가 각자마다 달라가지고 그거를 쳐다보는 것도 되게 재밌거든요. 이 친구는 방금 그 친구랑 비슷하네요.
근데
이 파충류를 잡으실 때 꽉 잡으시는 것보다 그래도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. 얘네들이 꽉 잡는 거를 되게 싫어하는 애들이라.
이게 항상에서
아, 그리고 예민한 종이라서 핸들링은 살짝 좀 어렵습니다.
얘네는 밥도 핀셋 피딩도 잘 안 되는 편이지 않나요? 다른 애들보다?
네, 맞아요. 그래서 지금 새로운 친구들은 핀셋 피딩이 안 될 텐데 여기에 저희가 원래 데리고 있는 애들 있잖아요.
네, 아마 그 키우시한테 사진 봤었는데 이런 사이즈가 같은 할리퀸 사이즈랑 맞거든요.
이 친구들이 제가 <laughs> 맨날 들여다보니까 사람을 그래도 좀 따를 수 있게 됐어요.
네, 근데 아마 원하셨던 가격이 한 삼십만 원 선에서 들어왔는데 맞나요, 혹시? 네, 근데 사실 암성체에서 같은 할리퀸 사이즈 삼십만 원은
오, 보인다.
보이나요?
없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그나마 이- 이런 타입도 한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사십, 오십?
이렇게 있는데 또 귀뚜라미 흔드는 소리가 들리면은 막 후다닥 뛰어와가지고 잡아먹고 하더라고요.
한 그 정도 선이긴 하거든요. 네, 산란은 일단 작년에 했던 기록이 있어가지고 프로 분양해가지고 번식이 가능한 아이기는 해요.
그래서 요번에 들어온 친구들도 핀셋 피딩이 가능하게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, 암컷은 대부분 이 정도 사이즈 된다고 보시면 돼요.
어, 귀여워. 얘네 매력 포인트가 뭐냐면, 잠깐만.
지금도 개인 분양으로 했을 때 할리퀸 암컷 성체들이 한 오십만 원 좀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.
어, 싫어, 싫어, 싫어. 싫어. 배가 하얗거든요. 근데 그거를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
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너무 작아가지고 만지면 부셔질 것 같아요.
morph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게 그냥 데리고 계신 아이 자체가 같은 할리퀸이랑 붙던 아이 릴리 화이트 암컷인데 릴리 화이트의 경우에는 이제 암성체의 경우는 한 백만 원 좀 넘어가잖아요.
<laughs> 귀여워. 친구 여기에 넣어주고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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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네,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가 최저인 것 같기는 해요.
찍으셨나요?
네.
네, 좀 작은 아이들로 내려갔으면 물론 선택지가 더 올라가긴 하겠는데, 근데 일단은 이번 시즌에 번식에 들어가고 싶으신 거잖아요.
허우적거리는데? 아, 너무 귀엽다.
그래가지고 한 일, 이월부터 이제 짝짓기 하고 이, 삼월 때부터 산란을 하니까요.
아, 귀여워. 어, 네, 아무튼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
네, 그러긴 한 게 이제 이런 친구들이 제일 베스트긴 하죠.
어, 납테일 게코도 저희가 지금 딱 여덟 마리 데리고 있고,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leopard gecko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.
네네.
원래는 이 한 동을 다 leopard gecko들이 썼었는데 이 친구들도 거의 다 분양을 나가가지고 지금 텅텅 비어있는 상태예요.
매딩 기간이요? 예, 어, 그냥 막, 막 꽂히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요. 사실 그 사이클이라는 게, 어, 네, 초하고 말의 번식이거든요.
그래서 일 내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온도적으로나 애들이 사이클적으로나 무난하게 산란을 이어갈 수 있어서요.
어, 너무 귀여워. 이 친구가 눈이 되게 특이해요. 그죠?
아무튼 이 친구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
오, 그러네요?
그죠?
처음 보는 케이스인데? 눈이 주황색이.
데려가셨던 아이가 이제 익스트리얼리티잖아요. 네, 그, 그 아이 사진도 보내드렸어요.
안 당기네요. <laughs> 어, 네.
네, 안 나와요.
까비. 어제 밥을 줬는데도 얘네가 척박한 환경에 살아요.
사실 그 이하의 가격으로 제가 드릴 수 있을 만한 게 거의 없어가지고요.
이제 바위 사막에 살아가지고 먹이를 구하기 되게 힘든 곳에 살아가지고
그럼 제가 몇 마리 한번 추려볼 테니까요. 아, 최대한 기다려주시면 제가 들어오자마자 한번 가볼게요.
대부분이,
네.
얘도 눈 색깔 특이하네요. 네, 대부분이 미친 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.
오,
<laughs> 줄여서 미먹이죠.
그쵸.
네. 그런 친구들이라 어, 하- 저희가 설명을 드릴 때 이, 삼 일에 한 번씩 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하루에 한 번씩 주신 다음에 탈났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좀 계셔가지고 말씀은 드리는데, 얘네가 사람만큼 그렇게 체온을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, 어, 네, 그에 반증하듯이 이제 신진대사도 되게 느린 편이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챙겨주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, 삼 일에 한 번씩 배부르게 챙겨주시는 게 더 괜찮은 방법입니다. 아무튼 이렇게 꼬리 통통한 아이들 지금 저희 매장에 이렇게 두 종 남아있고, 이런 친구들 좋아하시는 분들 매장에 오셔가지고 <laughs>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